뮤지컬 배우 임규형님과 최태희님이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Presenting the Best New Actor Award, last year's recipient, Im Gyu-young and Choi Tae.
네, 안녕하세요. 작년 제18회 딤프 어워즈 신인상 수상자 임규형입니다. <laughs> 태희 씨, 작년에 어워즈에서 신인상을 받았는데 혹시 그 뒤로 뭔가 좀 달라진 게 있나요?
네.
삶에 있어서?
아, 삶에 있어서 시골이라서 그런지 거의 집에서 막 플랜카드가 걸릴 정도로 그 정도로 가족들한테 축하도 많이 받고
어떻게 돌아갈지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제19회 딤프 어워즈 올해 신인상 남자 부문 후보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올해의 신인상 남자 수상자
A Gentleman's Guide to Love and Murder.
아, 그리고 제가 이런 자리에 올라오면
계속해서 올해의 신인상 여자 부분 후보 만나보시겠습니다.
제19회 딤프 어워즈 올해 신인상 여자 수상자는 솔지님 축하드립니다.
Celebrated for her
아, 네. 안녕하세요.